공주에 왔습니다. 어, 오늘 날씨도 한 이십 도 나가고, 어, 분위기 좀 시끄럽지만 그런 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. 가격대가 네, 비싸진 않은데 뭐 평균 가격입니다. 줄 선 거 봐, 줄. 어, 뭔데? 공주밤? 어, 들어가 봐야 되겠습니다. 뭔지. 어, 딱딱 자르네. 대백제전. 뭐가 있을까?
도 길쭉하고.
음, 다리가 길어 키가 크겠구먼. 큰 장수가 될 거야.
마마, 왕자 아기씨 이름은 무엇이라 부르실까요?
음, 섬에서 났으니 사마라 할까?
네. 저 앞에가 공산성인데, 여기는 이제 밤에 뭐 이런 쇼 하는 데 같고, 어, 위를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. 임시 부교를 설치해서 바로 금강을 건너 공산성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했네요, 보니까. 공산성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 부, 부교를 건너서 아, 오뎅을 먹고 있습니다. 맛있네, 오뎅. 진짜 한 팔 년 만에 처음 먹어보는 오뎅. 네. 음. 팔 년 만에 처음 먹어보네. 옆에, 뭐, 이름이 뭐냐? 과진, 과질 샀어요. 땅콩 좀 사고. 음. 나는 과진 좋아하는 거 합니다. 사봤습니다.
품격은 영원토록 기억될 것입니다.
아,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걷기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공산성까지 걸어보는 것으로 해보겠습니다. 코스모스 밭이네. 코스모스. 배도 이렇게 쭉 띄워놨네, 보니까. 음. 자, 공산성으로 가보겠습니다. 공산성에 왔습니다. 군인도 있어, 군인들. 오.
시대 주인이셨던 선대왕을 세웁니다.
공산성에 올랐습니다. 아, 쉽지 않네.
아니야, 아니야. 거기 앉아봐. 앉아봐. 앉아갖고 저 배 나오는 거잖아. 찍어보자. 옳지. 자, 이제 예쁜, 예쁜 포즈.
아, 여기, 여기 공산성 영지라고 보시면 됩니다, 이게.
이게 천칠백오십칠 년하고 천칠백육십오 년에 각 읍에서 편찬한 읍지가 있었는데요. 그 책을 보면은, 어, 전국 한 고을에 그 역사문화 풍속 등을 기록한 책인데, 거기에 보면 연지, 그 연못 기록이 있습니다. 이거 우연히 발견한 거예요. 어, 공산성에 오르는 길이 쉽지는 않습니다. 영은사를 지나서 부여 방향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두 가지 길이 있는데, 저는 어려운 길을 택해서 그런지 산이 매우 가파릅니다. 아, 날씨는 참 시원하고 좋네. 성문을 열어라. 여기를 나가면 이제 부여, 아니, 공주 시내입니다. 공주 시내. 한참 올라왔는데, 여기가 공산성 성벽이 있고, 아, 이렇게 있고요. 진남로, 진남로, 뭐 있고, 저희 공주 시내로 가서 일제 때 건설한 철교를 건너 이제 저녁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 공주에는 여러 유물들이 있죠. 어, 공산성이 있고, 어, 무령왕릉, 왕릉원이 있고, 나성이 있고, 또 그 능산리 고분이 있고, 어, 미륵사지, 익산 백제 유적지 중에 미륵사지 있고요. 왕궁리 유적도 있고, 정림사지도 있고, 그 관북리 유적과 부소산성이 있죠. 참 다양한 것들이 있습니다. 거리의 공연을 한번 보고 가려고요. 거리 공연. 차를 찾아냈네. 그래서 저도 한번 가보려고. 아, 저 봐야지.
끝으로 갈게. 이리 와. 어, 어. 이 미가교는 미군 제이십사 단이 천구백오십 년 칠월 십이일 날 폭파했습니다. 왜냐면 그 당시 북한군 제사 사단의 진출을 방어하기 위해서 했는데, 이 철교는 보다시피 천구백삼십삼 년 십일월 이십오일 개통돼서 육이오 전쟁 중에 파괴되었다가 천구백오십육 년에 복구된 다리입니다. 백제 장사씨름대, 나름 유명한 데인데 옛날에는 얼마 전까지도 씨름이 인기가 있었는데 요새는 완전 인기가 없어요.
자는 선수 또 임규대 공로고등학교 임규대 선수. 네, 고맙습니다. 자, 강창민 뽑아 들었습니다. 십 초. 아.
오늘 일정을 마치고 이제 집으로 귀환합니다.